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국민주권 원리와 자유민주주의 원리를 좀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복지국가의 원리를 좀 보셔야 되는데, 자, 복지국가의 원리는 우리 이제 좀 이따가 배우게 될 헌법의 기본권 중에 이제 사회권 보장하고 연결이 깊죠. 연결이 깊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자유로 얘기하면 뭐 어떤 자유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자유를 18세기 from, 19세기 to, 20세기, 그쵸, by. 이거는 by, 국가에 의한, by 자유. 자, 그래서 복지국가는 20세기의 자유죠. 20세기의 자유. 자, 그래서 뭐 이런 사회권 보장, 그 다음에 뭐 사회보험이나 국민기초생활수급제라든가 이런 사회보장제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복지국가의 원리에 해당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국제평화주의. 네, 시험에는 요게 제일 많이 나와요. 이 6가지 원리 중에서 국자, 복국, 평문 이게 6가지 원리 중에서 이 네 번째는 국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자, 국제평화주의는 요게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뭐를 반대하는 거냐면 침략적 전쟁을 부인하는 겁니다. 즉, 요 말은 뭐는 허용한다는 거예요? 방어적 성격의 전쟁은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누군가 우리나라를 침범해 왔을 때, 방어할 수 있는 전쟁은 얼마든지 할 수 있으나 우리가 누군가를 먼저 침략하진 않겠다라는 겁니다. 자, 국제평화주의의 원칙에서 얘기하는, 그래서 시험에서 대한민국은 모든 전쟁에 반대한다 이러면 X예요. 모든 전쟁에 반대하진 않아요. 침략전쟁에만 반대하는 거죠. 아시겠죠? 방어적 전쟁은 가능하다. 다른 말로, 자, 모든 전쟁을 반대한다. 일체의 전쟁을 반대한다. 그러면 X로 돼야 돼요. 아시겠죠? 요게 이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나라는 외국인의 지위를 보장하는데요. 외국인의 지위를 보장하는데, 자, 외국인의 지위를 보장하는데, 우리나라가 보장하는 원칙이 있어요. 외국인의 지위를 보장할 때 우리가 적용되는 원칙은 바로 상호주의 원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알아두세요. 자, 상호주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 나라가 우리나라 사람의 지위를 보장하면 우리나라도 너희 나라 사람의 지위를 보장할게. 그러니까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는 그런 상호주의 원칙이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평화통일의 지향 혹은 평화통일의 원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러분, 평화통일의 원리에서 우리가 좀 챙겨둬야 될 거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자, 우리나라는 헌법상 대통령이 평화적인 통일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진보이고 뭐 정치적으로 보수이고 어떤 정부가 들어서든 평화 통일을 위해서는 노력해야 되는 거는 헌법상의 의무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가 이제 분단 국가다 보니까 헌법을 처음 만들 때부터 자, 평화 통일을 지향한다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우리나라의 헌법은 약간 모순적이에요. 우리나라 헌법에 이제 국토조약이나 이런 거 보면은 북한을 나라로 인정하지도 않고 북한은 이제 적으로 이제 인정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법도 있는 반면 또 헌법에서는 북한을 통일의 대상 혹은 평화 통일의 상대로 인정하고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런 게 좀 공존해 있습니다. 뭐 분단 국가로서 어쩔 수 없는 내용이긴 한데 어쨌든 헌법상으로는 그래요. 좀 모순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게 중요한 거는 평화 통일을 지향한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평화 통일을 위해서 대통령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게 의무다라는 거예요. 어느 대통령이나 그건 여러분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적으로 뭐 통일을 찬성하든 반대하든 그리고 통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든 뭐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라고 하는 대한민국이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평화 통일을 지향하는 성격을 헌법에 갖고 있는데 이건 그냥 이거는 이념적으로 이상적으로 지향한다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는 대통령이 헌법상 의무를 가지고 있다. 행정부의 수반이자 국가의 원수인 대통령이 평화통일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의무가 있다. 요거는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문화국가의 원리인데, 자, 여기서 우리나라에서는 문화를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문화, 여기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헌법에서 얘기하는 문화는 어떤 개념이 포함된 거냐면, 교육에 대한 개념이 좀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만큼 교육열이 높은 나라가 없거든요. 그래서 문화국가의 원리는 어떻게 보면 교육을 강조하는 헌법상의 원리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자, 평생교육의 진흥, 의무교육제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문화국가의 원리인데, 특히나 여러분 여기서 또 의무교육제도 같은 경우는요, 문화국가의 원리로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봤었던 복지국가의 원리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겹치는 거는 따로 좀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되셨죠? 네. 그래서 교육을 강조하는 게 문화국가의 원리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육을 강조하는 그런.
그것이 문화국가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자, 우리가 앞에서부터 쭉 보면 국자 복국 평문 중에서 국자 복국까지, 즉 국민주권, 자유민주주의, 그 다음에 복지국가, 국제평화, 여기까지는 다른 나라의 헌법에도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나라 헌법에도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 두 가지는 좀 우리나라의 헌법에만 있는 좀 특수한 거예요. 이건 당연하겠죠. 분단국가는 우리나라밖에 현재 없으니까 평화통일의 원리가 우리나라 헌법의 원리로 자리 잡은 거는 우리나라의 특수성이겠죠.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처럼 조선시대부터 혹은 그 이전 시대 때부터 교육을 강조한 나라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굉장히 교육을 강조하는 흐름 혹은 문화를 강조하는 그런 흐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되셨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